대표 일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정의가 돼 있죠? 자, 이 상태에서 f 역함수 사, 자, 얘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는요, 함수를요, 역함수를 실제 구해놓고 얘를 구해도 되지만 지금 상태에서도 바로 구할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자, f inverse 사라고 하는 것은 x가 있고 y가 있을 때요. 자, x에 무언가를 대입했을 때 결과가 사가 나온다, 이런 뜻인 거잖아요. 사가 나오게 하는 얘를 구해라, 지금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여기 x의 값을요, 일단 a라고 잠깐 바꿔볼게요. 그러면 이는 에프에이는 에프에이는 사가 나온다, 이런 뜻이고요. 얘를 역함수로 표현을 하면 f inverse 사는 a다, 이런 얘기거든요. 여기서 a를 구하는 겁니다. 즉 x에 a를 대입하면 바로 삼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 결과가 사다 라고 놓고 여기서 a를 구하면 바로 얘의 결과가 되는 거예요. 자, 구해볼게요. 자, 삼 에이는 넘어가면 육이죠. a는 바로 이가 됩니다. 즉 f 자, inverse 사는요, 그 결과가 바로 이와 같다. 자, 이런 방법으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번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이 번은요, 여기 f 역함수에서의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더니 삼이 나왔다, 이런 얘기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얘를 바꿔서 말하면 에프 삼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얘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a를 먼저 구하죠. 자, 삼을 대입해보면 얘는 마이너스 육 플러스 a고요. 그 결과가 마이너스 일인 겁니다. 그렇다면 a는 바로 오가 되겠죠. 이제 오를 대입해서 에프엑스를 완성시켜주면, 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라는 얘기죠. 여기서 에프 이를 구하는 겁니다. 에프 이는 자, 이를 대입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오죠. 결과는 바로 일이다. 자, 이런 방법으로 구하시면 됩니다.